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엘리님. 제 첫 사연합니다. 아마 사연 읽으시다 보면 제가 누군지 아실 겁니다. 그동안 일단 쌓인 게 많은 사연이라 꽤 길기 때문에 읽으시다가 지치시지 않게 물을 준비해주세요. 오케이? 저도 엘리님처럼 스트리머를 해야겠다고 결정을 하게 됐는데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네이버 블로그가 이전처럼 활성화되지 않아서. 두 번째가 진짜입니다. 초등학교 때 짝사랑을 한 적이 있어요. 한 여자한테 6년 동안 대시를 했는데 결국 실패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렇게 고등학교 남고를 나왔는데 주변 친구들은 연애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학원에서 연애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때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했고 또래 여자를 만날 기회가 없었습니다. 주변 어른들은 대학 가면 여자친구가 다 생긴다고 희망 고문을 주었고요. 그렇게 대학교 신입생이 되었고 군 입대가 다가오는데 여자친구가 생길 기미는 안 보였어요. 그렇다고 노력을 아예 안 한 것도 아니고 미팅도 나갔었고 동아리도 4개나 했었는데 인간관계만 넓어지고 <laughs> 여자친구는 안 생기더라고요. 더 신기한 건 여자들이 원래 더 많았던 동아리인데 제가 들어오는 순간 남촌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선배들은 저한테 군대 갔다 오면 다 생긴다는 희망 고문을 시전하였습니다. 군대에 가서 수형정 취사보직을 받았는데 그 배의 모든 장병들 중 저만 모태솔로였어요. 선임들은 그걸로 저를 항상 놀렸고 다행히도 고참이 돼서 대형배를 갔을 때는 저와 동지인 모쏠 후임들이 있었습니다. <laughs> 어떡해, 너무 짠하다. 하지만 전 군대를 갔다 와도 여자친구가 생길 기미는 도통 보이지 않고 오히려 제 밑에 있던 모쏠이었던 후임들이 저보다 먼저 전역하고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laughs> 그렇게 제 나이 25살 자기 관리를 안 했느냐, 제 꿈을 위해서 쉼없이 달렸습니다. 조기 졸업을 하기 위해 공부도 꾸준히 하고 연애를 하기 위한 한 줄기의 빛이라도 찾기 위해 인간관계도 계속 유지하고 <laughs> 그렇게 되면 잠도 부족하기에 체력을 키우는 운동도 꾸준히 했습니다. 하지만 제 주변에는 남자들만 모여들고 눈물 난다.
다가오는 여자 후배들도 대부분 남친이 있거나 연애에 관심이 없는 단순히 저랑 친구처럼 지내고 싶어서가 주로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25살 대학원 신입생이 됐습니다. 2년의 석사를 하고 박사는 다른 학교에서 받는 걸 목표로 하기에 올해 초에 연애를 하지 못하면 더 이상 춘천에서 연애는 포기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어요. 어떡해. 어쩜 좋아. 잠시 다른 얘기를 들려드리자면 제가 엘리님을 알게 된 계기예요. 작년 가을 다른 대기업 스트리머를 통해서 트위치를 알게 됐는데 저하고 조금 더 소통할 수 있는 스트리머분을 찾다가 2020년 초에 엘리양님 방송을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일상생활에 바쁜 제가 방송을 꾸준히 볼 수 있을지 의문이라서 구독을 망설였지만 엘리양님이 제 채팅을 계속 답변해주셔서 제 마음을 잡으셨어요. 어, 정말? 그리고 항상 모솔에게 <laughs> 뼈를 때리시던 엘리님이셨죠. 죄송합니다. 저는 올해는 엘리님께 보란듯이 연애해 보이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지만 코로나 창궐로 그런 기대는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대학원도 온라인 강의를 하고 더군다나 저희 연구실은 전산화학이라 원격으로 연구가 가능합니다. 어떡해. 부모님은 춘천 올라가는 걸 반대하시고 제가 있는 지역은 촌이라서 젊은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정말 연애가 불가능한 기구한 운명을 타고나단 말이죠. 제가 고등학교 은사님께 전화를 드리면 공부는 걱정이 없는데 연애는 언제 하니? 라는 질문이 돌아오고 심지어 제 대학원 지도 교수님도 제 연애가 관심사이시고 <laughs> 회식할 때마다 엘리양님처럼 뼈를 때리십니다. <laughs> 어떡해. <laughs> 오프라인 개강은 4월로 밀리고 이제 5월로 밀렸습니다. 아까 언급했듯이 저는 이제 이 학교에만 2년만 있을 거라서 슬슬 연애를 포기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주변 지인들에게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지인들이 같이 했던 이야기가 남들 연애할 때 스트리머에서 무료한 저의 주말에 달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 다짐을 하고 엘리양님께 최근 타로를 봤는데 엘리양님은 제가 연애를 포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까지도 용하게 아셨습니다. 지금 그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적절히 편집해서 지인들이랑 재밌게 보고 있어요. <laughs> 네, 그렇게 스트리머를 다짐하게 되었고 대학원에서 받은 돈을 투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저축하는 중입니다.
아마 7월쯤에 방송을 하게 될 것 같고 컨텐츠는 게임과 공부를 시작해서 주변 지인들 조언에 따라 방송이 켜지면 요리와 피아노까지 늘릴 것 같아요. 제 목표는 캠을 켜고 피아노 방송하는 것까지가 목표인데 꼭 여기까지 키운 다음 엘리양님께 호스팅을 보내서 엘리양님 방송을 <laughs> 좀 더 알리고 싶습니다. 저 역시도 엘리양님 실제로 뵙는 게 목표예요. 저요? <laughs> 실망할 텐데. 물론 대학원 생활을 병행하면서 스트리머를 하는 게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은 들지만 처음엔 지인 장사로 시작해서 꼭 성공한 부업으로서의 스트리머 생활을 하고 싶네요. 엘리양님을 실제로 봐서 투수형 확인하고 싶습니다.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그리고 제가 <laughs> 모쏠이라고 항상 뼈를 때리신 엘리양님께 딱대를 실현하고 싶습니다. 싫어요. <laughs> 안 돼. 언젠가 엘리양님 실제로 뵙는 그날까지 제 본문업인 연구와 부업인 스트리머 생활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상 25살 모쏠이었습니다. 전국의 모쏠분들 화이팅! <laughs> 이라고 해주셨네요. <laughs> 모쏠이다! <laughs> 괜찮아요. 저는 28살 모쏠이 안 돼! <laughs> 아군이냐고 젠장. <laughs> 화이팅! <laughs> 어떡해 진짜 있는데 구멍이 안 보인다. 진짜 어디로 빠져나가야 되지? 어디서 얻을 수 있지 여자친구? 이 생각밖에 안 든다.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신 것 같은데 이게 구멍이 안 보인다. 어디로 빠져나갈 수 있는지. 일단 숙성되어 보실까요? <laughs> 에이 설마 나도 저 나이까지 못 서리겠어. 푹 간다. <laughs> 시간은 빨라요 여러분. 눈 깜짝할 사이에 어른이 돼 있을 겁니다. <laughs> 우리 같이 메테오 배워볼래? 근데 너무 막 헉 여자친구 진짜 급고 급고 여자친구 훅훅 여자친구 이러지는 말아요. <laughs> 이거를 여자애들이 제일 안 좋아하는 면이야. 혹시라도 해서. 왜냐하면 약간 느낌이 오잖아. 굳이 내가 아니어도 여자면 다 괜찮은 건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laughs> 그런 게 티가 나면 여자애들은 약간 도망을 가. 내가 나라서 좋은 게 아닐 테니까. <laughs> 호다닥 화이팅. <laughs> 또 때린다고? <laughs> 헛지 헛지. <laughs> 네, 진짜 눈물겹다. <laughs> 연애 꼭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laughs> 진짜 화이팅. <laughs> 사연 잘 읽었습니다. 다행이다. 저런 노력 안 해서 변명거리라도 있는데. <laughs> 실화야? 사연 몇 개 남았나요? 하나, 둘, 셋. 세 개. 너희들 진짜 나빴다. 모쏠 30년이면 마법을 쓸 수 있대요. <laughs> 30까지 모쏠이면 돈을 하러 갈게요. <laughs> 나빴다. 정말. 고백 찬 적은 있는데 그래도 마법 써요? 그건 아니겠지. 약간 만화가 적은 마법사겠지. 약간 파지직 파지직 하다 마는 <laughs> fireball 하는데 fireball 공중에서 파지직 파지직 퓨. <laughs> 그 정도가 아닌가? 유사 마법사. <laughs> 오늘은 어떤 사연이 있었나요? 가볍고 무겁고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재밌는 사연들이 오늘따라 <laughs> 몇 개 보였어요. 그거 해봐야 마법사 한다. 오케이. 아이고. 화이팅. 응원할게요. 라캄 친구 마법입니다. <laughs> 힝. 다음 사연입니다. <laughs> 마법 쓰면 편해. 다음 분. 갖고 계신 분. 강복증님, GDI님도 계시는데? GDI님 계시나? GDI님 뽑으셨는데 계시나요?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 아까 있으셨는데 안 계시나 보다. 그럼 다음으로 넘길게요. 저희 타로권 있었는데 저 안 썼어요. 손 들어볼까요? 허이싸.
함께여서
없으면 제가 랜덤으로 뽑겠습니다. 해치웠나? 딴딴딴딴딴딴딴.
소닉이 마법.
소닉의 하루일지님, 본인이에요.
마법.
그래요, 마법 본인이에요.
마법이 통했다.
<laughs> 본인이에요. <laughs> 파이어볼.
엘리님.
네. 뭐.
이번엔 재물운이요.
아, 재물운이요? 근데 나는 엄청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면 못 봐요. 뭐 쟁여둔 갖고 있는 돈이 엄청 많고 이런 게 아니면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같이 나와.
연애운은 포기합니다.
<laughs> 아, 차라리 진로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갖고 계신 뭐 좋아요.
진로 좋아요.
진로는 소주지. <laughs>
이미 마법 보여줬잖아요.
우와. <laughs> 아, 배 아파. 아. 그 개구리 팡 또각. 진로는 뭐가 문제냐면 본인이 너무 머릿속에 생각만 많아요. 생각만 많아. 그리고 막 앞으로 더 가야 돼. 씨, 진짜 이 길이 얼마나 경쟁자가 많고 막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정작 하질 않아. 움직이질 않아. 기회가 와도 그걸 잡지 않아요. 그리고 막 유혹에 너무 빠져들기 쉽대. 약간 잔걱정?
그게 주업인가요, 부업인가요?
먼저 글쎄요. 뭘진 몰라요. 그냥 진로운을 받아요. 해서 그냥 진로만 본 건데 앞으로 뭐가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본인한테 너무 생생하게 다가오는 거야. 이렇게 힘들 거라는 걸 뻔히 아는 거야. 그것 때문에 기회가 와도 잡지 않아. 그리고 유혹에 너무 쉽게 넘어가는 성향이 있어서 오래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나왔어. 너무 막막해하지 말아요.
박사과정인가? 디귿.
<laughs> 너무 막막해하지 말아요. 작은 거 하나부터 간다고 생각하고 지금 앞에 주어진 기회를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유혹의 여자라면 그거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여자 카드가 하나도 나오질 않아서 <laughs> 약간 친구나 게임이나 뭐 경쟁자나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라.
역시나.
차라리 여기에 막 여자 카드가 나오면 어머나 세상에 뭐 사랑을 택하실 건가요?
연애도 안 되는데 진로도 이 모양이면.
뭐 진로를 하실 건가요? <laughs> 해결 카드 볼까? 자, 잠깐만요. <laughs>
엘리양님 꼭 스트리머 돼서 뵙겠습니다.
안 돼. <laughs>
마법 스트리머 되라야.
<laughs> 본인이 안 될 것 같다, 내가 했지만 이게 할 수 없을 것 같다 싶은 거는 좀 내려두고 가야 하고요. 그리고 도망치는 거 말고 좀 정면 돌파하는 모습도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과욕은 부리지 않되 망설이지 않는 거지. 요런 느낌이래. 탑솔러 마인드. <laughs> 화이팅! <laughs> 다음 분 뽑아볼게요. 어렵죠? 그러니까 중립.
플리 235.
<laughs> 플리 235님 계시나요? 235님 계시나요?
물음표.
오케이, 뭐 보실래요? 마법, <laughs> 마법 그만 외쳐 얘들아. 제발. 채팅창에 마법이 이렇게 올라와.
크크크크.
타로 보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연애운 까조.
연애운 좋습니다. 플리님 연애운. 깜짝이야. 플리님 연애운. 마음을 추스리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많이 거절당하면 자신감도 떨어지고 힘들잖아. 빰빰빰빰빰빰. 해결 카드? 이 타로 혹시 유통기간이 언제까지인가요? 보통은 글쎄요. 한 6개월 정도가 아닐까? 1년치를 볼 정도로 막 엄청 잘 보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근시일 내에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그럼 걔 잡지를 사다 놔야 한다는 건 안 돼. <laughs> 봄철 코인에 투자를 많이 했는데 제 연애 주식은 언제 떡상하나요? <laughs> 다들 연애에 관심이 많아졌어. 다들 봄 타는구나. 저는 늘 봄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네. <laughs> 네. 대마법사님은 안 되는데요. 아이고. <laughs> 다들 봄 타시네. 근데 진짜 유난히 다들 진짜 내 주변도 마찬가지고 밖에 안 나가서 그런가 봐.
엘리님 타로로 지금 제 상태가 어떤지도 볼 수 있나요?
다들 좀 봄 타나 봐. 아니 이걸 이렇게.
저번에도 속마음 들켜서 부끄럽긴 한데 요새 조금 힘들어서요.
<laughs> 제 <laughs>
엘리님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저 연애운 한 번 더 하면 또 똑같이 나오려나요? 키키큐.
글쎄 다시 보는 건 딱히 추천드리진 않지만 똑같이 나와요. <laughs> 근데 한 가지 바뀐 게 있다면 전에는 전보다 약간 '아 신중해져야겠다. 말을 아껴야겠다.'라는 생각이 하나 더 추가된 모양이에요. 어떻게 할지 혼란스러워하지만 이걸 티내지를 말아야겠다? 어느 정도 확신이 생긴 모양이에요. <laughs> 그냥 입 다물고 있어야겠다. 입 다물어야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500 몇이에요? 503시 반으로 합시다. 목차를 수면 넣기 하면 봐주실 수 있나요? <laughs> 뭘 보고 싶으신 건데요? <laughs> 뭘 보려고? 왜? 더 배워가지고 올게. 더 배워서 이제 본격적으로 더 열심히 드래곤. <laughs> 빙달님 재밌어. 리듬 게임 좋아. 뿅. 그러면 저희는 방송 시간을 가져옵시다. 히. <laughs> 호이. <laughs> 해운다님 잘 자요. 팅커님 잘 자요. 폰케이스타님 잘 자요. 윤호님 좋은 꿈. 이민수님 잘 자요. 귀여운 게 좋은 사람님 잘 자요. 외로마님 크티님 좋은 꿈. 자유로운 마이너스 통장님 잘 자요. 집게사장님 잘 자요. 기기부님 좋은 꿈. 코트비님 잘 자요. 애당냥이님 잘 자요. 에머시저님 잘 자요.
엘케님 좋은 꿈. 어디 보자. 님 잘 자요.
일바 다음엔 저의 마법을 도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플리님 좋은 꿈 꾸세요. 태코코님 잘 자요. <laughs> 감사합니다. 소닉의 하루 일과님 잘 자요.